네, 4월 3일 수요일 오늘장 주요 일정입니다. 알다가도 모를 증시 흐름이 계속되고 있는데요. 이 짙은 관망 심리가 좀 해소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오늘장 시작하기 앞서서 주요 기업 실적 발표 일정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늘 미국에서는 종자업체인 몬산토, 대형 식품업체인 코나그라가 실적을 발표하고요. 또 슈니처 스틸과 실버코프 메탈즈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. 이어서 주요국 경제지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미국에서 발표되는 3월 ADP 민간 부문 고용은 전월보다 증가한 20만 3천 건으로 예상되고 있고요. 또 3월 ISM 서비스업 지수는 전월보다 감소한 55.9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주간 지표로는 MBA 모기지 신청 건수 그리고 에너지정보청의 원유 재고 지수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유럽으로 가보겠습니다. 영국에서는 건설업 PMI 지수가 발표되는데요. 이전보다 조금 증가한 48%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또 유로권의 소비자 물가지수 잠정치는 1.6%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추가 변경 상장 안내입니다. 오늘 신주인수권부사채 발행하는 기업 토비스인데요. 41만여 주 물량을 3,396원에 그리고 오성 LST는 2만여 주 물량을 행사가액 3,445원에 각각 추가 상장합니다. 오늘장 주요 일정이었습니다.